와! 아, 너무 이뻐, 어떡해!
너무 예뻐가지고 담당자님 몰래 인스타에 스포했어요.
카메라에 같은 색조는 없다. <gasps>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힘입니다. 지금 촬영을 해서 집안이 난리가 났죠?
전 촬영할 때 거의 이쪽 눈을 많이 찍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왼쪽 눈만 메이크업이 돼 있고 오른쪽 눈은 완전 생눈으로 있어요. 이쪽만 메이크업이 돼 있고 입술이나 그런 데는 완전 생얼. 오늘은 섀도우 팔레트랑 글리터 촬영을 했는데 아, 글리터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 아무튼 이것도 곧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초콜릿 먹으면서 택배 뜯어볼게요. 운동 가려다가 운동복을 잠옷 밑에 운동복을 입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운동 포기하겠습니다. 제가 아주 오랜만에 아멜리에서 화장품을 샀어요. 짜잔! 저희 취향이 아주 듬뿍 담긴 화장품. 오, 포장이 아주 꼼꼼하게 돼 있어요. 이번에 산 제품들인데 드릴게요. 뭐를 샀냐면 이거 아시죠? 아멜리의 유명템인데 저는 어떤 컬러를 샀느냐? 바로 짜잔! 노란색 컬러를 샀습니다. 제가 노란색 립스틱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쓰던 배럴 립스틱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찾다 찾다가 아멜리 거를 사봤는데 아, 과연 발색이 잘 될지 모르겠어. 저는 이런 화장품 되게 좋아해서 그냥 컬러가 다 좋아요. 그래가지고 다양한 컬러들을 바르고 싶은데 한국에는 이런 컬러 파는 데가 잘 없잖아요. 그래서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거의 직구를 하는데 아멜리에 노란색이 딱 있는 거예요. 광고를 보다가 이 기막힌 광고 알고리즘. 발색은 요 정도? 은은하게 나오긴 하네요. 되게 여러 번 덧발라서 컬러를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 역시 한국에는 이런 컬러가 되게 쨍하게 나오지가 않는구나. 발색되는 노란 컬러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전 아무래도 직구를 한 번 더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엔 제 직구템도 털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보이세요, 펄? 이 보라보라두리 이것도 발색해볼까? 궁금하면 바로 발색해보기. 와우! 이렇게 보라색 약간 글로스? 역시 쨍한 색이 아니구나. 거의 투명이네요. 이 본통에 보이는 보라색이 펄이 팍팍 들어간 그런 색으로 발색이 되게 원했는데 거의 투명빛? 그래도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상. 올림픽 제품들이 들어와가지고 재고도 넣어두고 그랬거든요. 너무 허리가 아파. 그래서 되게 다크한 색이라서 한번 사봤어요. 이것도. 짜자자자자자자잔. 아! 내가 봤던 색이 아닌 것 같은 그 느낌 뭐지? 이 라카 제품들인데 와우! 짜라란! 요건 아마 리뷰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색감 봐. 봄 아닌가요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보내주신 선물 클렌징 밤인데요. 제가 이거 써봤거든요. 역시 밤 타입은 세정력이 그리고 제가 너무 사고 싶었던 하바나 팔레트인데 이게 품절이라서 제가 못 구했거든요. 그 담당자분께 부탁해서 받았습니다. 쿨 톤 메이크업 기대해주세요. 일단 팔레트를 보여드리자면 짜자자자 너무 예쁘죠? 여기 이 글리터 라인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메이크업해서 보여드릴게요. 아직 패키지를 못 찍었기 때문에 발색을 할 수가 없어요. 패키지 촬영을 하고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렌징 밤이 피부 타입별로 나왔나봐요. 그래서 얘는 soothing 영양, 그리고 얘는 수분 이렇게 있고 귀여운 세안밴드랑 쪽지도 주셨어요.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드디어 리뉴얼이 완료된 잇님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MTS가 드디어 리뉴얼이 완료되었다고요. MTS가 이렇게 리뉴얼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빨리 써보고 싶어요. 롤러도 이렇게 따로 포장이 되어 있고 앰플 4개가 이렇게 들어있고 가격이 훨씬 싸져서 잇님들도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제가 써보고 보여드릴게요. 이 택배는 제가 아모레퍼시픽이랑 콜라보 스토어팜을 오픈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픽한 제품들 지금 살짝 아직 스토어팜 오픈 전인데 살짝 보여드릴게요. 짜잔, 핸픽 제품들이 왔습니다. 콘텐츠 제작해서 보여드리려고요. 이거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송혜교 립스틱이라고 해서 이것도 핸픽으로 일단 골랐는데 한번 열어볼까? 와, 설화수 되게 오랜만에 만나보네. 옛날에 기초 케어만 진행했었는데 색조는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완전 설화수도 보이시나요? 제 핸드폰 카메라로 찍고 있어서 이거 보이시나요? 뭐야, 옷 같아요 되게. 영롱스. 이게 송혜교 립스틱 새로 나온 컬러들이라고 해가지고 신상 컬러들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이 컬러로 선택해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슬리핑 립 마스크. 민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민트로 한번, 오 진짜 치약 냄새, 민트 초코 냄새 나요. 그래서 민트로 한번 써보려고 민트로 주문했습니다. 민트로 한번 써보려고 해요. 이거 되게 바르고 제가 맨날 입술 발색하고 그러잖아요. 립밤이랑 슬리핑 립 마스크 필수인데 옛날에 잘 썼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민트로 한번 써보려고 해요. 자, 나머지 제품들은 아모레퍼시픽 햄 콜라보 스토어팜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바로 모스! 그때 모스 패키지 보고 와 너무 예뻐가지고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영상 의무나 그런 게 없이 그냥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영상 딱 모스가 생각나는 패키지. 칼 어디 갔지? 아 기대돼. 모스에서 나온 섀도우 팔레트라고 해요. 1호 열어볼게요. 아 기대돼. 패키지 너무 기대돼 모스는. 아.
립스틱이랑 똑같은데? 아! 전 이 패키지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미러 패키지. 안돼, 지문 묻을 것 같아. 안 찍었네. 완전 데일리 팔레트다. 이거 봐요. 다시 고이 넣어놔야 돼. 나 있다. 다시 고이 넣고. 오늘 맥에서 대왕 킥이 왔어요. 이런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상자만 보낸 건가 따로 오나 했는데 짜라란, 맥의 new 스킨케어들이 있습니다. 너무 기대돼. 어떻게 이런 시대를 만들 생각을 했지? 어떻게 이런 패키지를 만드냐고요, 진짜. 이런 정성 너무 좋아. 이 제품도 나중에 인스타 리뷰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전 지금 택배 박스를 정리하러 가고 있어요. 택배 박스 때문에 문이 안 열려요. 아, 오늘 온 택배 박스들. 그럼 저는 청소하러 가볼게요. 안녕. 오늘 온 택배들 뜯어볼게요. 제가 최근에 내돈내산 화장품을 많이 구매해가지고 설날 전에 다 왔으면 좋겠다. 1월에 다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이 택배도 이것도 언제 올라갈지 모르지만. 아, 대박! 제가 이번에 에뛰드 신제품을 샀어요. 짜자잔. 너무 예쁘지? 예쁠 것 같아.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구성이. 뭐 에뛰드 팔레트는 워낙 좀 컬러 구성이나 색감 다 믿고 쓰잖아요. 거기에 네이밍까지 완벽한 에뛰드. 뭐야, 이게 꽁꽁 꽁꽁 아, 너무 예뻐! 스티커가 붙여져 있네? 와우! 빨리 찍고 싶어, 어떡해. 아, 발색을 바로 해보고 싶은데 패키지샷을 찍어야 돼서 일단 두고. 햄픽은 우드브릭이랑 누드 밀크티 이것도 뜯어볼까요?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떡했어? 저는 꼭 패키지 그대로 보관하고 싶더라고요. 이 테이프 붙였을 때랑 뗐을 때랑 색감이 너무 달라가지고 뭔가 설레. 보이면서도 설레는 그런 게 있어. 근데 스티커 몸에 다 붙었네. 짜자잔. 요 컬러는 누디 밀크티. 진짜 이름값 하죠? 에뛰드는 항상. 이름을 너무 잘 짓는 것 같아. 아, 너무 이뻐, 어떡해! 어떤 거부터 먼저 해볼까요? 유튜브 투표 올려야겠다. 투표 꼭 해주세요. 이거 뭐야? 풀이 뭐야? 오, 털옷을 건조기 돌리면 오히려 이런 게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건조기 돌리자마자 이렇게 됐어. 이거 진짜 빨리 왔네. 아, 3CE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 기대돼.
그리고 이번에 3CE에서 핑크 모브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립이 아닌 섀도우 팔레트랑 글리터를 구입해봤어요. 이것도 열어볼까? 내가 산 팔레트 다 다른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컬러, 뭐 컬러 다 좋아하지만 좋아하는 컬러, 바르고 싶은 컬러, 뭐 그날그날 바르고 싶은 컬러 그냥 바르는 편이거든요. 퍼스널 컬러도 안 받아봤어요, 저는. 그거 받으면 나도 모르게 그 컬러들만 찾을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안 받고 그냥 바르고 싶은 컬러, 쓰고 싶은 컬러, 제가 좋아하는 컬러 다 씁니다. 내돈내산 너무 만족한 게 뭐냐면 다 달라. 하늘 아래 같은 색조는 없다. 다 달라서 더 만족스러워요. 어떡해, 어떤 거부터 해야 되지? 미쳐 미쳐. 설날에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빨리 편집해서 올려야 되는데 그래야 기간이 맞을 텐데. 어떡해. 다음 택배가 오면 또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오늘도 메이크업 반쪽만 했어요. 오늘은 신상 글리터 촬영을 했는데 글리터 너무 예뻐. 너무 예뻐가지고 담당자님 몰래 인스타에 뻔했어요. 잘 안 보이나 어두워서. 오늘 택배 뜯으러 고고링! 못 찍은 숨은 택배가 있어서 이것도 같이 찍어볼게요. 스타일쉐어. 오랜만에 스타일쉐어랑 같이 일을 하게 됐어요. 스타일쉐어 완전 추억. 제가 20대 초반인가? 그때 되게 열심히 활동했던 것 같은데 아주 오랜만에 스타일쉐어 작업을 하네요. 이번 제품은 바로 <gasps> 뭐야, 케이스부터 초코잖아. 초코야 뭐야? 롬앤! 롬앤 밀크티 벨벳 틴트. 짜자잔. <gasps> 나 이 컬러 너무 궁금한데? 블랙 티? 이거 한번 슬쩍 열어볼게요. 진짜 이런 단상자 컬러였으면 너무 좋겠다. 저 이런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컬러들. 롬앤을 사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지. 그래서 롬앤이랑 머지 블랙 루즈 이런 립들. <gasps> 헉! 이거 뭐야? 진짜 이런 색이라고? 발라볼까? 안돼! 패키지 찍어야 되는데? 발라볼까? 아, 궁금해. <gasps> 뭐야 뭐야. 이렇게 발색되면 진짜 설레. 아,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어떡해. 뭐야. <laughs> 나 왜 이거 몰랐지? 이거 나온 지 꽤 됐죠? 다른 것도 열어볼까? 아, 이거 봐요, 어떡해. 완전 내 스타일. 가슴 아파. 또 하나만 더 열어볼게요. 자스민 티? 나 왜 이거 나온 거 몰랐어? 아, 고민돼. 제가 지금 마음에 드는 이름이 자스민 티랑 얼그레이 티 이렇게 두 개인데, 아, 어떤 거 열어보지? 아, 너무 고민되네. 어쩔 수 없이 두 개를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고를 수가 없어. 이래서 맨날 새벽에 화장품 사고 하나만 사야지 하다가 두 개 사고 세 개 사고 네 개 사고 이렇게 되나봐요. 아, 이렇게 화장품이 많은데도 부족해. 아, 자스민 티는 이거구나. 뭔가 얼그레이 티가 더 마음에 들 것 같은 느낌? 그럼 저는 얼그레이 티로 발색을 해볼게요. 아니, 이게 완전 내 스타일인데? 블랙 티?
블랙티는 입술 피어싱을 끼고 발라야겠어요. 친구 아니야? 저 원래 패키지 잘 안 찍으면 절대 발색 안 하거든요? 진짜 너무 궁금한 제품 아니면? 짜자잔. 그래도 햄 one pick은 블랙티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빨리 하고 싶어. 안 돼. 왜 이렇게 할 게 많은지. 여기 일을 열심히 하는 거야, 브랜드들이. 내가 따라가지를 못하겠어요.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해요. 스타일쉐어. 스타일쉐어. 수세에서 햄을 검색하세요, 여러분. 바이.